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6th of November 2024, Tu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LB 세미콘 and HLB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B 세미콘은 그 2차공 반도체에서 테스트를 주로 하는 업체고, 그 다음에 그 메인보드하고 칩을 연결하는 그 공정 어찌됐든 후공정을 주로 하는 업체고, 뭐 LG그룹에서 벤처회사에서 투자돼서 나온 회사고, 최근에 좀 조정을 많이 겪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도 2021년, 22년까지 흑자가 많이 나다가 2023년, 24년 계속 적자가 많이 나서 좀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았고, 아마 2025년서부터 흑자로 전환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지 알 것 같은데, 아마 흑자로 전환이 되면 주가가 조금 상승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론 반도체 경기가 사실은 최근에 그렇게까지 전체적인 이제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위기가 좀 있어서 그렇지 지금 실적들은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. 그래서 LB세미콘은 뭔가 실적이 조금 개선이 있어야 될 것 같고, 오늘은 0.7% 빠져서 3,475원이고 15,000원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이 정도까지 빠졌으니까 거의 한 70%에서 80% 조정은 받은 건데, 아직까지 바닥을 확인한 건 아니고 바닥을 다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실전이 개선되는 것을 조금 기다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폐배터리 재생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HLB가 좀 며칠 동안에 올랐다가 오늘은 조금 살짝 떨어지고 있는데 76,100원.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잠시 착각을 했었는데, 이제 이게 병용요법인데 HLB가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. 리보세라닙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항서제약이 이제 캄달리주맙인데, 문제가 생긴 거는 이제 캄달리주맙이었었죠. 그래서 캄달리주맙이 공장 실사에서는 이상이 없는 걸로 이제 연락이 왔고, 마지막 이제 남은 가문이 이제 CMC 통과인데, CMC 통과는 전체적으로 그 value를 보면서 이 회사의 어떤 이제 왜냐하면 이 약이라는 게 이제 인간한테 들어가다 보니까 뭔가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은 큰일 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특히 미국 같은 경우도 FDA가 굉장히 이제 까다로운데, 다만 이 두 개 병용요법이 임상 효과가 워낙 좋았잖아요. 그래서 환자들을 생각한다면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통과가 될 것 같긴 한데, 지금은 또 어저께 씨티그룹이 좀 많이 매수가 들어왔다 그래요. 그래서 아마 CMC 통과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고 아마 그런 흐름을 좀 감지를 한 것 같은데, 다만 이제 변수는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에 대한 특히 이제 제약바이오 쪽으로는 견제가 미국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변수가 될 수는 있는데, 워낙 약효가 뛰어나기 때문에 결국은 통과가 될 거라고 보고, 시점이 원래 이제 내년 봄인데 지금 분위기를 봐서는 조금 그 통과 발표 시기가 좀 빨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HLB 만약에 통과만 된다면 정말 이제 대박이 나겠죠. 통과되고 나서 물론 많이 뛸 테고 나중에 이제 실질적으로 매출이 일어날 때 뛰겠지만 어찌됐든 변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, 이제 일론 머스크가 지금 그 트럼프의 오랜 가신그룹하고 좀 갈등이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렸잖아요. 일론 머스크가 워낙 똑똑하기도 하고 좀 뭐라 그럴까요? 어디로 튈지 알 수 없는 인물이기 때문에 뭐 여러 인물들하고 갈등이 있는 거는 좀 당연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것이 트럼프는 가족 패밀리라 가족들이 선거에도 많이 운동했고 영향력이 굉장히 센데 가족과의 또 갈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, 그런 얘기들이 좀 흘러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애플의 팀 쿡이 이제 트럼프하고 굉장히 좀 소통이 잘 된다고 하는데 이번에도 좀 지원을 했고요. 대부분 지금 나스닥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 이제 민주당을 지지하는 거하고 다르게 지금 일론 머스크나 지금 팀 쿡은 트럼프를 지원하고 있는데, 팀 쿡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비즈니스맨이니까 철저하게 비즈니스맨적인 접근을 해서 상당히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지금 나스닥 기업들도 좀 참고를 하는 모양새다, 이렇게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 하루 종일 이제 어제 그제 정우성 씨 이슈가 굉장히 컸는데요. 이제 문가비 씨가 이제 아이를 낳는데 정우성 씨 아이라는 건데, 정우성 씨하고 문가비 씨는 서로 문가비 씨는 좋아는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정우성 씨는 따로 여자친구가 있고 사랑하는 사이까지는 아닌데 어떻게 하여튼 같이 자게 돼서 이제 아이가 나게 됐는데, 이제 문가비 씨는 결혼 이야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정우성 씨가 단호하게 이제 아니라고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들이 퍼져나오면서 우리나라는 너무 동거라든지 이런 거를 좀 터부시해서 새로운 가족 출연에 좀 소극적인 게 아니냐, 시대가 변하고 있는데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, 저는 크리스찬으로서 또 여러 가지 좀 생각해야 될 점은 많이 있긴 있는데, 어찌됐든 젊은이들이, 제가 이제 호주에 유학하면서도 보면 젊은 친구들 사이에 동거가 굉장히 흔한 일이고, 그런데 이것을 무조건 터부시 볼 수 있나 이런 생각은 좀 들기는 합니다. 그러면서 요즘 이제 젊은 친구들 유튜브 여행에 관한 유튜브들을 좀 보면서 좀 언어나 문화에 대한 여러 가지 제가 또 외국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옛날 생각도 새록새록 나고 그러는데 한 명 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도라는 친구가 있는데 스페인 여자친구랑 이제 여행 같이 했던 레이첼이랑 같이 알콩달콩 하는 얘기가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어찌됐든 새로운 가족에 대한 우리의 가치관은 어떤 건지 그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이재명 대표가 어제 이제 무죄가 나오면서 그 진실을 찾아준 재판부에 감사를 한다. 우리나라 재판부가 지금 여권의 입김을 많이 받으면서 흔들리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소신을 지키는 판사들이 있기는 있습니다. 그래서 사법부의 좀 분발을 좀 촉구해보고, 어찌됐든 사법부나 검찰의 대대적인 개혁은 피할 수는 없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 씨 의혹이 점점 커지는데 어저께 이제 최고위원 한 명하고 좀 부딪혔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또 어떤 사람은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지금 당원 게시판 사람도 많이 그렇게 보지 않는데 이 이슈가 왜 이렇게 커졌냐. 용산이나 그 친윤계에서는 한동훈이 더 이상 대선 후보로서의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, 그래서 강하게 좀 압박하는 거 아니냐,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, 근데 그거를 떠나서 이게 가족이, 그 많은 가족이 동시에 모여서 막 그런 그 같은 시간대에 막 글을 쫙 쓰지는 않을 것 같고, 한 사람이 아이들을 가져와서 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실적법 위반이고요. 다른 사람 아이디를 썼으니까요. 대꾸 부대를 동원했다면 이게 더 큰 의혹이어서 어떤 형태로든지 정리를 하고 가야지 이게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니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용인수지중이니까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